여성분들은 남자가 뭘 할 때 제일 설레요? 어떤 거 할 때? 그게 나는 제일 궁금한데. 아, 목소리가 좋으면 설레요. 또 뭐가 있어요? 고추 클 때요. 와우, 직설적이시군요. 잘생겼을 때, 내 스타일인데 들이댈 때, 일에 집중할 때, 옆모습 볼 때, 자기 일 열심히 할 때. 그럼 여러분들은 저를 보면서 항상 설레겠네요. 저는 일을 열심히 하니까. 아, 좋은 향기가 날 때, 아, 냄새가 한몫하는 것도 있지. 어깨가 깡패일 때, 뼈대가 남성스러울 때, 머리 쓰담쓰담 해줄 때. 아, 요거는 취향 많이 타겠다. 남자가 여자 머리 이렇게 쓰담쓰담 해주면은 좋아한다고 생각하는 분들도 계시는데 머리에 되게 민감한 사람들은 엄청 싫어할걸. 내 얼굴만 보면 빨개질 때, 머리숱 많을 때요? 왜 또 하필 머리숱이야? 아, 손 큰 거랑 어깨 넓은 거, 툴툴거리면서 다 해줄 때, 음, 몸 좋을 때, 중저음으로 누나라고 할 때, 이쁘게 웃을 때, 아, 눈웃음, 츤데레, 요리 잘할 때, 무심하게 챙겨줄 때, 종업원한테 예의 바를 때, 모텔에서 가발을 문짝 옷걸이에 걸더라고요. 신선한 충격이었음. <laughs> 나는 가방이라는 줄 알고 가방은 문고리에 걸 수 있지 않나 이랬는데 가발이었어. <laughs> 아, 이거는 대한민국 탈모인들을 되게 욕보이는 웃음인데 이러면 안 되는데. 아, 큰일 났네. 잠시나마 채팅으로 언제 설레는지를 이렇게 쓰면서 기분이 어떠셨나요, 여러분들? 이제 그만 상상 속에서 빠져나와서 현실 남친을 만들어야 안 되겠습니까? 옛날에 그런 얘기는 들었어요. 일을 열심히 하고, 아까 전에 저분은 앞머리 넘길 때라고 하셨고, 남자의 팔에 핏줄이 보일 때, 이런 걸 종합해서 그때 당시에 어떤 여성분이 얘기했던 게, 일단 회사에 출근해서 출근하자마자 이렇게 와이셔츠를 딱 걷어. 팔뚝을 보이게끔 이렇게 해. 양쪽 다. 지금 제가 말씀드리는 건 어디까지나 그분의 의견이에요. 이렇게 딱 걷는단 말이지. 그럼 손등에서부터 팔뚝까지 핏줄이 딱 나오잖아요. 그럼 출근해서 자기 자리에 딱 가가지고 서류가 쫙 깔린 책상을 보면서 이렇게 팔을 딱 올리는 거지. 그러면 이렇게 핏줄이 딱 보이잖아. 이 상태로 핏줄이 딱 보이면서 하... 이러면서 이제 단추를 딱 하나 풀어. 그러다가 머리가 쭉 내려온 걸 보면서 눈앞에 머리카락이 찰랑찰랑거리니까 거슬리는 거지. 이래가지고 앞머리를 싹 오 대오로 가르마 타가지고 한숨을 팍 쉬면은 그게 그렇게 멋있다던데.
린네는 구겨져야 멋있으니까.
저는 회사를 안 다녀가지고. 그래가지고 이제 머리를 촥 넘겼는데 이제 가발이 촥.
가발이 차.
Cause you are my girl. You are the one that I envision in my dreams.